중고차가 우즈베키스탄의 새 차, 에, 한국에서 새 차보다 비쌀걸?
어. 당연하지. 아, 차 사기 힘들다. 아, 뭐야.
Let's go. Assalomu alaykum, uzbek life Robiya.
정유진입니다.
네. Bola qarab turdi Noz. Voy, mana bu yerga qo'shninikiga ketyapmiz. Qo'shninikiga ana. Mana yomam yonida qo'shniniki. 나나 나나 이 노래 알아? <laughs> 로비야 기분이 좋아요. 좋아 좋아. <laughs> 우리 오빠와 함께 자동차 시장, 큰 자동차 시장 가고 있어요. 아이고, 오빠는 자동차 시장 처음이고.
Ha, to'g'ridan tualet keldi.
어때?
응?
자동차 시장 처음이잖아.
응.
Yetti yuz o'ttiz sakkiz.
사람 많지? 한국도 이렇게 많아?
응.
중고 자동차.
그럼 더 많지.
Yo'q, o'rtog'im bilan.
어?
더 많지.
Keling.
주제할 데가 없어.
로비아는 한국에 있을 때 중고 자동차 시장 가본 적 없잖아, 한국.
없지.
한국 엄청 큰 데 있어.
이거보다 커?
어. 서울에 장안동이라는 데 있어.
그래?
어.
응.
엄청나.
우즈벡에 정착한 지도 어언 오 년이 지났는데 우리 가족은 아직까지 자동차가 없습니다. 처음에 자리를 잡을 때 샀어야 했는데 저렴한 택시 비용에 굳이 자가용이 필요할까라는 판단에 자동차 구입을 미뤄왔죠.
Mundoq qaraganingizga keldi eshikni olib qo'ya qo'y.
우즈벡에서 신차를 뽑으려면 대기 시간이 일 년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고차 업자 중에는 차량을 구입 후 곧바로 되팔렘을 해서 천 달러 정도의 이익을 취한다고 하죠. 그래서 우리 가족도 신차 같은 중고차를 구매하기 위해 중고자동차 시장에 왔어요.
여기 기아 중고차가 우즈베키스탄의 새 차, 에, 한국에서 새 차보다 비쌀걸?
어. 당연하지.
아, endi haydab ko'ring mana bir marta.
Ochmaydi. Ha. Endi ko'pchilik ochmaydi-da, bekor pul to'lanadi. Mana
프리미엄 하자.
응?
unda bitmaydi, ochmayman.
프리미엄 하자.
프리미어 사자? 응.
To'g'rimi? Yozda ochmaysan, qishda porlaysan ochib.
Ochadi, mani o'rtoqlarim hammasi ochib beradi. 트래커 없네 별로?
왜 없어? 어디서 많이 팔고 있어.
O pastda bor bu qatorda, boshqa yo'q. Ikkitami bor. Mana shu qator o'rtaroq.
오빠 알아? 좀 자?
아니, 새 차는 똑같이 뭘. 볼 게 뭐 있어.
저 아는 아는 것처럼 좀 행동해. 어, 그렇구나.
뭐요?
<laughs> 모르는 그 사람처럼 하지 말고.
아, 이거 이만 이천삼 년 건데 육백, 육백 맞아? 육천. 육천. 육천에 이만 삼백 달러. 어?
이만 삼백?
내일은 우리 드디어 잘 살 수 있어요, 여보. Mayli, aka, mana.
Bo'ldi, bo'ldi, hozir man to'xtang, man chiqarib, hozir man sizga chiqaraman, narsa tashlayman hozir.
Ha, ha. Ha. Manga to'qqiz telefon qilasizmi o'shanda?
Siz o'zingiz qiling, to'qqiz to'qqiz yarimda.
Xo'jayinim shart emas?
Kimni nomiga bo'lsa, o'sha odam обязательно kerak lekin.
Yo'q, mani nomimga bo'ladi.
I D kartasi bilan bo'ldi, I D kartasi bilan siz borsangiz bo'ldi.
Ha, bo'ldi.
그런데 우즈벡의 중고차 가격은 참 이상해요. 웬만하면 가격이 내려가질 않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생산량은 한정적인데 수입차에는 새 차 기준의 백삼십오 퍼센트라는 흉악한 관세가 붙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즈벡에서 생산되는 쉐보레 자동차는 정부의 지분이 대단히 높아 정부 입장에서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위해 자동차 수입 개방을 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아, 차 사기 힘들다. 아, 뭐야.
그래도 샀잖아. 응?
아직 안 샀지. 뭘 샀어.
내일, 내일 사잖아, 내일.
내 손 안에 딱 들어와야지 산 거지, 그거.
내일 하루만 참아. 나 그렇게 많이 참았잖아. 가자.
아유. 내일 또 나와야 되잖아.
내일 아홉 시에 내가 갔다 오면 돼. 오빠는 안 가도 돼.
아, 그거 운전도 못하는데 무슨.
어, 내일 살라고, 살라고, 살라고 했는 자, 여기 셋 중 하나. 내일 같이 갈 거예요. 맛있다. 확실히 반찬 맛있어. 음.
The next day.
또 옆에 옆에 옆에. 위.
어이, 좋아, 좋아.
참 힘든 나라야.
어? 힘든 나라지.
참 힘든 나라야.
근데 참아. 우리 잘 그때 문 세게 닫을 거야.
아휴.
어?
음.
조금만 참아. 오늘 마지막 택시야.
뭘 마지막이야.
응?
차 산다고 택시를 안 타나.
갈 수 있는데 그래도 많이 안 탄 그, 그, 그런 얘기지. 어?
어디 가요? 궁금해.
궁금해요? 가서 알려줄게.
지금 지금
어? 아니, 지금 그럼 지금 얘기해주면 surprise 재미없어요.
지금 우리 가는 데가 지금 나타리우스야? 아니면 뭐야?
응, 나타났어. 방 은행이 찍혔지?
나 지금 한 오십만 숨 있어.
아, 그럼 나도 오십만 수 있으니까 카드도 있어요.
아, 알았어.
마트 가요.
어?
이따 이따가 마트 가요.
어, 알았어.
십 예.
놀고 있을래.
응.
제발. 아빠랑.
응, 여기 놀고 있어.
아빠랑 놀고 있을래.
이곳은 우즈벡의 공증서입니다. 차량을 사거나 집을 사거나 모든 어, 사고 파는 행위를 할 때 이 공증서에서 대행을 해줍니다.
Yo'q, man birinchi marta olishim, savol <laughs> qanaqa berishimni bilmayman.
Yo'q, bo'ldi, оформление.
Bo'ldi.
Оформление bo'lyapti nomingizga.
Yo'q, yo'q, bo'ldi, yaxshi hammasi.
Shahruzlar nomida mashina, ular nomlaridan.
Bo'ldi, уже mani nomimga o'tdi. GAIga boraman bir haftani ichida.
Ha, yo'q, hali o'tmadi, hozir o'tib qo'l qo'ysangiz o'tadi. Ha, o'n kun ichida GAIdan texpasport almashtirib olishingiz kerak bo'ldi.
Hmm.
더군다나 우즈벡 국내에서 생산되는 쉐보레 자동차 가격이라도 저렴하면 모르겠는데 이곳의 자동차 가격은 우리나라에 비해 터무니없는 가격이에요. 예전에도 우즈벡의 자동차 가격에 대한 영상을 업로드한 적이 있는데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는 우즈벡의 자동차 가격과 할부금리에 놀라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간단하게 다시 설명드리자면 우즈벡에서 아반떼 정도의 자동차를 구매하려면 그랜저 가격을 지불해야 한다는 겁니다.
Wow.
그래서 한국인인 제 입장에서는 억울한 마음에 차량 구입이 무지 망설여지죠.
Bo'ldi, sog' bo'ling.
Bo'ldi, rahmat kattakon.
Rahmat ukam, sog' bo'ling.
Yaxshilik buyursin. Xo'p.
아빠 내 가방은? 아, 맞다. 아빠 이제 마트. 아, 그 우리 자동차요?
응, 좋아요?
네.
응, 요, 여기에 안 갈려? 여기? 가는 거 없어?
음, 우즈벡에서 처음 운전하는 거라서.
어색하지?
응, 이상하지. 아니, 무슨 발판도 안 주는.
응?
발판도 안 줘. 음.
이거 좋지 않아? 안 좋아?
좋지, 좋지.
좋아?
응.
Ha, Poti? Ha, chiq, Sparkda kelyapman. Xo'p. Fotimaga Spark saninjaro. <laughs> Ha. Yaxshimi? Spark kattasi. <laughs>
Voy, zo'r-ku.
Voy, yana yig'la.
Muborak bo'lsin. Zo'r, yaxshi kunlarga haydanglar, mazza qilib.
Dahshatmi? Voy, voy, voy. Voy, Fotima jinnimisan?
더 좋아해. 포티마가 더 좋아해.
Fotima. Fotima ve chunjara 이제 애들 어린이집 데려가요.
왜?
Voy!
응?
아이고.
와, <laughs> zo'ru. Dahshatmi? 이제 카세트 갖고 와야 되겠네, 카세트. 카세트 설정.
Hammasini o'sha bitta bitta.
Yo'q.
Oling.
Uni o'zim olaman.
Ola qoling.
Yo'q. Voy. Hazara. 어때? 어? <laughs> 우리 차야.
아니, 내가 여기서 봤는데 도다 찬 줄 알았어요.
그래. 오. 어. Hop. Sekin haydayman. Bu joylaringizga ketsangiz olib borib qo'yamanmi? Akmal akani uylariga, ha?
나 신발 샀어요.
살살 닫아야지.
괜찮아.
나 이제 내릴래, 더워.
한국에서 살았더라면 이런저런 고민할 것도 없이 자동차를 샀겠지만 여차저차 사연도 많이 있었고 구입 희망과 포기도 반복하다가 드디어 우리 가족에게도 자동차가 생겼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께서 왜 자동차를 안 사느냐고 물어보셨는데 오늘 영상에서 궁금증을 풀으셨을 것 같네요.
Lyuklari bilan olibsizlar sizlarmi?
Bunaqa?
Shunaqasini olibsizlar?
응, 가자 이제. 부끄럽다.
괜찮아.
Adajon bilan almashib qolmaysizlarmi ishqilib?
Yo'q.